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우아기, 우아기, 우아기? 우아기 알아볼게요. 우아기. 우아기가 뭐죠? 저도 잘 몰라요. 근데 아는 사람이 우아기라는 말을 쓰더라고요. 뭔가 그 무슨 옷 같은 느낌은 나요. 그래서 찾아봤죠. 우아기가 뭐냐 도대체. 예전에 할머니도 이렇게 우아기란 말을 썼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우아기를 찾아봤죠. 없어요. 그 우아기? 이걸 찾아봤죠. 우아기? 우아기라고는 나오더라고요. 일본 말이었습니다. 역시 우, 아, 기, 우, 와, 와 다시 와 할 때 와, 기. 일본 말입니다. 겉옷을 뜻하죠. 겉옷, 겉옷, 웃옷 쓸 뜻하는 일본 말이에요. 그러니까 우아기도 틀린 거죠. 겉옷, 웃옷 이런 말을 써줘야죠. 우아기를 쓰면은 요새 세상에 우아기란 말 쓰면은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. 안녕.